안녕하세요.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. 이번 영상은 지난 렉사 공동구매 구입하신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여러분 꼭 하나 알고 계셔야 될 게 있는데요. 이게 조금 중요한 거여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렉사에 굉장히 많은 메모리 카드를 우리가 구입을 했습니다. 제가 사실 삼백이십 기가를 저도 과연 뭐 얼마나 사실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, 수량이 원래 처음에 이십 개를 이제 렉사에서 이야기했다가 제가 그걸 요청해서 사십 개까지 늘렸는데 거의 뭐 첫날에 어, 얼마 안 돼서 사십 개가 거의 다 주문이 들어와 버려가지고 아무래도 이게 많은 분들이 좀 요구하시는 게 있으셔서 이제 해솔이랑 이야기를 해서 계속 추가로 주문을 받아들였고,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셨는데, 이게 렉사가 평생 에이에스이긴 해요. 메모리 카드의 경우에는 리더기는 이 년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, 이 평생 에이에스를 받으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인증을 해야 되는데, 그때에 우리가 이 구입을 한 게 인터넷으로 우리가 어떤 뭐 사이트에 가서 구입을 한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그 구입 내역 같은 거를 이제 별도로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꼭 에이에스 받으려고 하면은 기억하셔야 되는 게, 렉사는요 무조건 여기에 들어있는 이 스티커, 이 스티커를 기준으로 합니다. 그래서 에이에스 받을 일이 없는 게 베스트예요. 그게 베스트인 건 알지만 혹시라도 그럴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에이에스를 받기 위해서는 스티커를 반드시 보관해 놓으셔야 합니다. 요렇게 보시면, 짜잔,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스티커가 있어요. 이 스티커를 꼭 잘 가지고 계셔야 나중에 에이에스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 버리지 마시라고 요걸 잘 보관해 두셔라. 메모리에 붙이려고 할 때도 잘 붙이셔, 붙여놔야 나중에 이제 속상할 일이 없으니까, 렉사 구입하신 분들 다른 것보다 스티커를 잘 보관해 놓아야 한다. 요거 한 가지 기억하시면 되고요. 메모리 카드 구입하셨잖아요. 리더기랑 메모리 카드 구입하셨으면은 속도 체크는 크리스탈 디스크 임-, 그 마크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. 제가 제 유튜브에 올려놓은 적이 있는데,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라는 프로그램 사용해서 내 컴퓨터에서 과연 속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꼭 체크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